달이 익어가니 서둘러 젊은 피야.
예, 안탕입니다. 이번 주는 워킹 낚시로 왔습니다. 여기는 칠천도 다리 밑이거든요. 여기서 갑오징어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바닥을 보니까 먹물이 없네요. 자, 오늘의 채비 갑오징어 쭈꾸미 채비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옛날에 보팅할 때 요 앞에서 많이 하거든요. 요 앞에서 쭈꾸미가 많이 나와요. 선상들도 요 앞에서 쭈꾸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봤습니다. 일단 바닥이 어떤가 한번 볼게요. 야, 이 바닥이 확실히 보팅할 때랑 바닥이 틀리네요. 어이구, 안된다, 씨. 하자마자 바로 걸리네요. 와, 나온나. 장 다치니까 바닥이 조금 괜찮네요. 뭐가 하나 툭 치가지고 일단은 챔질을 했는데, 아, 고기 맞네. 아, 갑오징어 맞네. 아, 있습니다. 아하. 야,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씨. 뭐라. 그거 보면 된다. 어이구, 씨. 아, 따라. 자, 저, 참 쏠긴데, 이거. 그래, 아, 그치. 아따. 자, 한 마리 했으면 사이즈 괜찮네요. 아이고, 이거 있네요. 아, 없을 줄 알았는데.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있네요. 자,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사이즈 신발짝까지는 아닌데 큽니다. 붕어이고. 자, 한 마리. 와, 잡힐 줄 몰랐는데. <laughs> 잡히긴 잡히네요. 가라. 들어가 있으라. 낳고 들어가 있으라, 임마. 그래, 낳고. 나와라, 임마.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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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아씨, 아씨.
네, 사이즈 나쁘지 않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 에깅 하시는 갑지? 여기 물이 좀 잡힙니까? 아, 여기서요? 저 옆에 분은 에깅 하시네요. 몸에 먹물 천지가 돼가지고. 맞는 것 같은데. 히트 맞지? 그렇지. 이번에도 맞습니다. 왔다. 근데 고기 있다. <laughs> 야, 씨. 쭈꾸미인가, 이거는? 쭈꾸미인갑다, 이거는. <laughs> 쭈꾸미네요, 이거는. 자, 캐스팅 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에깅 하시네요. 아직도 여기 무늬가 많나봐요. 거기 많은데요. 일단 쭈꾸미 같다. 다 1피인데, 지금. 자, 쭈꾸미. 자, 쭈꾸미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사이즈 뭐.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요? 지금 안 나오네요. 아니, 이분이 생겼네. 일로 와라. 그래. 일로 와라, 임마니. 한 마리 잡으면 달라고? 알겠다. 근데 니가 오징어 먹나? 꼭 싸구려 애기 있으면은 안 잡히고, 어? 비싼 애기 있으면 미끌림 걸리고. 해가 금방 지가지고 밤낚시하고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트중. 자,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바로 옆인데 한번 던져볼게요. 어째 쭈꾸미. 아, 쭈꾸미. 자, 쫓겨난 한 마리 했습니다. 포인트 와가지고.
자, 낙지 한 마리 했습니다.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 쭈꾸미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사이즈 이거 뭐 준수하네요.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 바다에 고기가 튀어가지고 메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메탈 20g. 밤낚시 진짜 오랜만에 왔다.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어떤 좀 없지? 쓰레기 없지? 사장님 고기 좀 나옵니까?
거기 납니다.
무슨 고기? 옆에 사장님 메가리 많이 잡았네요. 예, 오늘 잡은 겁니다. 칠천도 와가지고 워킹으로 낚시를 했었습니다. 쭈꾸미도 잡고 낙지도 잡고 갑오징어도 잡고, 예, 재밌었습니다.